반역을 고치고 기쁘게 사랑하리니 라고 하는 제하에서 오늘 말씀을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호세아서 제일 마지막 부분을 우리가 다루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북이스라엘을 멸망시키지만 하나님께서 이렇게 계속 선지자들을 통해서 말씀하신 이유는 그냥 완전히 멸망시키고 끝나는 것이 아니라 온전히 회복시키기 위함이었다라고 하는 것을 여러 차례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어떻게 회복시켜 주시는가 하는 것에 대한 구체적인 내용이 여기 나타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회복시킬 때 어떻게 회복시키는가? 첫째는 하나님의 진노가 떠났다. 하나님께서 이 진노를 완전히 거두신다라고 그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하나님의 진노가 떠났다라고 하는 것은 반대로 하나님께서 그들의 반역을 고치고 기쁘게 그들을 사랑하신다라고 하는 것이 자동적으로 따라 붙는 겁니다. 하나님의 반역이 떠나면 자동적으로 하나님께서는 그들의 반역을 고치는 거예요. 그리고 기쁘게 그들을 사랑하겠다 그랬어요. 이게 쉬운 말 같지만 사실은 참 어렵겠다 하는 그런 생각을 저는 곱씹어가면서 생각해 보니까 아, 이거 쉬운 거 아니다. 아니, 그렇게 마음을 아프게 하고 손톱을 세워서 가슴을 후회하는 그런 어, 상대를 고치고 그리고 사랑한다? 아, 우리는 그렇게 못하잖아요. 고쳐준다? 아, 고치고 싶은 마음 없지요. 그리고 사랑한다? 그것도 기쁘게? 그런 사람 없습니다. 하나님이니까 하는 거예요. 그의 백성을 향한 하나님의 진심 어린 그런 마음이 여기 담겨져 있는 거구나 하는 생각을 했습니다.
하나님은 정말 쓸모없는 것, 아주 더러워지고 다 망가지고 웬만큼 흠집이 있는 게 아니라 이건 쳐다도 보기 싫고 손도 대기 싫을 만큼 그렇게 망가져 있는 거, 그걸 고쳐서 쓰시겠다는 거예요. 그걸 고치겠다. 그리고 기쁘게 사랑하겠다. 고친 이후에는 기쁘게 사랑하겠다. 이것은 처음 그 사랑을 내가 끊지 않고 여전히 계속해서 사랑하겠다 하는 그런 시제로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은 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힘들고 어렵게 하고 가슴을 후벼 파고 등을 돌리고 눈앞에서 아주 못된 짓을 하고 그래도 이 사랑을 끊지 않고 여전히 사랑하고 있다가 하나님께서 고치실 때에는 그들을 기쁘게 기쁘게 사랑하겠다고 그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참 하나님의 사랑이 대단하구나. 우리가 정말 사랑한다고 하면 이런 마음을 가지고 사랑해야 되는 거구나 하는 것을 또 한번 깊이 묵상하면서 한편으로는 가슴이 뜨거워지는 것을 느꼈습니다. 벌레만도 못한 인생이 뭐 그렇게 대단하다고 다 망가진 걸 다시 일으켜 세우고, 그리고 그렇게 악을 쓰며 돌아서고 못된 짓을 하고 하나님의 뜻을 알면서도 반역한 그 사람을 얼굴을 향하여 돌이켜 놓고 기쁘게 사랑하겠다. 도대체 내가 뭔데? 도대체 내가 뭔데 하나님께서는 나를 이렇게 사랑하실까? 단서 하나만 딱 거기 붙여놨어요. 그 단서가 뭡니까? 반역을 고치고 그랬어요. 고치고. 내가 스스로 돌아선 것도 아니고 하나님이 고쳐서 쓰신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고쳐놓고 그 다음에 기쁘게 사랑하신다 하는 거예요.
이게 인간을 향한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선지자들을 보냅니다. 거들떠 보지도 않고 종들을 보냅니다. 무시하고 되돌려 보냅니다. 구타합니다. 내 아들만큼은 그래도 사랑하고 받아들이겠지. 하나밖에 없는 독자를 보냅니다. 그런데 저 독자를 죽이면 이 땅은 우리 땅이 된다. 아주 패역한 생각을 하고 아들을 쳐 죽여버립니다. 주인은 진노합니다. 그런데 그 진노의 결과가 뭡니까? 그 진노를, 진노를 걷어들인다는 거예요. 그 진노를 고친다는 거예요. 그 진노의 대상을 고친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들을 기쁘게 사랑하겠다? 이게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언제든지 하나님께로 돌아갈 수 있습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고치고 하나님이 나를 싫어버리지 아니하고 기쁘게 사랑하시는 그 하나님, 그 사랑이 오늘 나를 구원하고 나를 붙들고 있는 것입니다. 자, 하나님의 사랑을 받은 이스라엘 백성들, 고침을 받고 사랑을 받은 백성들에 대해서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들은 내가 그들에게 이슬과 같겠다 그랬어요. 내가, 하나님이 그들에게 이슬과 같겠다. 쉬 사라지는 것이 아니라 이슬에 의해서 모든 곡식이 흠뻑 젖어지고 그리고 다시 살아나고 꽃을 피우고 열매를 맺어지고 깊이 땅속으로 뿌리를 내리는 것 같이 하나님께서는 소리도 없이 그냥 그들의 이 모든 새로운 삶에 영양분이 되고 그리고 생명이 되겠다고 하는 이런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들이 백합화 같이 피겠고 레바논의 백향목 같이 뿌리가 박힐 것이다. 하나님이 그 고친 이스라엘에게 이슬과 같을 때 백합화 같이 꽃이 피고 얼마나 아름답고 얼마나 보기 좋습니까? 백향목같이 그 아름드리 나무가 뿌리를 깊이 내리는 것처럼 그 뿌리를 박겠고 흔들리지 않을 만큼 하나님께서 그렇게 사랑하신다는 거예요. 그의 가지는 퍼지며 아름다움은 감람나무와 같고, 감람나무는 그 열매를 아주 소중하게 씁니다. 식용유로 쓰고 화장을 할 때에도 쓰고 그 다음에 상처를 치유할 때도 씁니다. 그래서 감람나무와 같고 아주 쓰임새 있는 그런 사람으로 만듭니다. 향기는 레바논의 백향목 같으니, 여러분, 이 백향목은 아주 향이잖아요. 향, 백향, 향목이잖아요. 아주 은은하면서도 아주 진한 향기가 그렇게 온 세상을 뒤덮는 것 같은 그런 향기를 뿜으며 살게 되고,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그 백향목, 그 아름드리 나무 그 그늘에 사람들이 몰려들어서 살게 만들겠다는 거예요. 많은 사람들과 풍성한 삶을 누리며 관계를 형성하며 살아가게 만들어 주겠다는 겁니다. 그래서 그는 곡식같이 풍성할 것이며, 그들은 하나님의 이와 같은 사랑을 받는 사람들은 한마디로 얘기하면 풍성한 삶을 누린다는 거예요. 포도나무같이 꽃이 필 것이고 그 향기는 레바논의 포도주같이 될 것이라. 여러분, 이스라엘 땅에서 이 포도주는 정말 이 생기를 불러일으키는 그런 음료입니다. 그와 같이 풍성한 삶을 누리는 이 포도 잔치, 포도 걷어들이고 그 술틀을 밟으면서 사람들이 기쁨으로 잔치하는 것 같은 그런 삶이 바로 하나님이 사랑하는 사람들의 삶이 될 것이다 라고 얘기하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이렇게 고쳐주고 나니까, 이렇게 회복시키고 나니까 그제서야 에브라임이, 그제서야 고침을 받은 북이스라엘이 내가 다시 우상과 무슨 상관이 있으리요? 다시는 내가 우상에게 절하지 않고, 내가 다시는 우상을 붙들지 않고, 이제는 내가 우상 필요 없다. 하나님이 이렇게 풍성하게 나를 사랑하시고 나에게 채우시는데 이제는 우상 같은 거 필요 없다. 그럴 정도로 하나님께서 그냥 가득가득 부어주신다는 겁니다. 내가 그들을 돌아보아 대답하기를 나는 푸른 잣나무 같으리니 네가 나로 말미암아 열매를 얻으리라. 이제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열매 얻는 삶을 살아가게 된다고 그렇게 약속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사랑하니까 이렇게 풍성하고 열매 주렁주렁 맺는 그런 삶을 살게 된다고 그렇게 약속하고 있습니다. 문제는 뭐예요? 하나님이 나를 고치고 하나님이 나를 기쁘게 사랑해 주시면 내가 이렇게 회복되어지고 내가 이렇게 풍성함을 누리게 된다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 앞에 지혜롭게 구하고 기도해야 돼요. 주님, 주님이 나를 고쳐주십시오. 주님이 나를 사랑해 주십시오. 그것도 기쁘게 사랑해 주십시오. 그래서 망가진 내 삶이 고침을 받고, 그리고 하나님 때문에, 하나님의 그 사랑 때문에 내가 이와 같은 복을 풍성하게 누리며 살게 하옵소서. 그리고는 제일 마지막 절에 호세아서의 결론이 나옵니다. 누가 지혜 있어 이런 일을 깨달으며 누가 총명이 있어 이런 일을 알겠느냐. 지혜 있는 자, 총명한 자는 여호와의 길을 안다 그랬습니다. 여호와의 도를 안다 그랬습니다.
여호와의 도가 정직하다는 것을 아는 거예요. 하나님이 한번 말씀한 것에 대해서는 전혀 변함이 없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이 말씀이 멸망 중에도 하나님께서 다시 회복시키시고 그에게 뜻을 두시고 그를 기쁘게 사랑해 주신다고 하는 이 사실을 우리는 안다는 겁니다. 그게 여호와의 길이라고 하는 것을 우리는 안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잘못 행했을 때라도 진정한 소망이 여호와의 도에 있어요. 하나님의 길에 있습니다. 그 길들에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그것을 붙들고 그 길을 걸어야 합니다. 그게 지혜고 그게 인생을 살아가는 총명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의인은 그 길로 다니거니와. 정말 지혜롭고 총명한 사람은 이렇게 채찍질 하시는 그 하나님 그 내면을 들여다보고 그 채찍